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소액투자로 월세부자 만들기 다담대표 이형근입니다. 부동산의 투자의 목적, 부동산 투자를 왜 하죠? 부동산 투자의 목적은 수익에 있습니다. 높은 수익률, 변함없는 그 수익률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건물을 취득할 때 좋은 매물을 취득하기를 바라지요. 여러분, 어떤 건물이 과연 좋은 건물일까요? 가격이 저렴한 건물, 입지가 좋은 건물, 구조가 좋은 건물, 살기 편리한 건물. 예, 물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신축을 취득하고 1년이 지나면 수익률이 반토막이 나는 건물, 해가 바뀌면 한 달, 두 달 공실기간이 길어져서 월세 수익이 생각했던 것보다 현저하게 떨어지는 건물, 또한 생각하지도 못했던 유지 수선비로 월세 수익이 반토막이 나는 건물, 그래서 재매매하려고 해도 재매매가 안 되는 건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 취득 전에 수익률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특히 원룸 건물, 다가구 주택이라든가 상가주택, 이런 건물이 높은 수익률이 오래도록 유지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있습니다. 수익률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요인들을 보면은요, 첫 번째로는 대지와 도로와의 관계, 두 번째 일조건, 세 번째는 방의 구조, 네 번째는 위치 입지라고 그러죠. 여섯 번째는 금융이라든가 엘리베이터 유무, 그 다음에는 주차장이 있는가 없는가, 여러 요인들에 의해서 수익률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대지와 도로와의 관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대지와 도로와의 관계입니다. 대지에 연접되어 있는 도로가 8m 이상의 그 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로가 넓어야 주차 관계라든가 인접성이 좋아서 임차인들이 선호하는 건물이 됩니다. 그리고 대류, 큰 도로에서 인접성이 좋아야 됩니다. 가까워야 임차인들이 선호하게 되고, 인근의 편의점이라든가 커피숍, 빨래방 이런 편의시설들이 있다라고 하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일조권을 받지 않는 건물입니다. 일조권을 받지 않는 건물을 취득해야지만이 투자의 목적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투자의 목적은 수익이기 때문에 남향보다 북향의 건물이 수익이 월등하게 높게 나옵니다. 일반인들은 남향이 살기가 좋기 때문에 남향이 비쌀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수익률이 좋아야 하므로 일조권을 받는 건물이나 대지는 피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남향 건물과 북향 건물이 있습니다. 남향 대지와 북향 대지가 있어요.
같은 일조권으로 해서 남향은 방이 3개 정도가 적게 나옵니다. 건축을 했을 시 방 한 개당 40만 원을 잡는다면 한 달에 120만 원 차이가 나고요. 1년이면 1,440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 10년 동안 이 건물을 자기가 보유한다라고 한다면 1억 4천만 원 정도의 차이가 있게 됩니다. 일조권을 받는 남향은 수익률이 적기 때문에 향후 재매매하려 해도 잘 팔리지 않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방의 구조와 세대 구성을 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의 수익률로 적은 공간으로 방을 만들지 말고요. 향후 미래까지 생각해서 방을 넉넉하고 충분한 옵션과 10년 후 리모델링까지 생각해서 방의 구조를 만들어야 됩니다. 좋은 구조의 방은 공실이 없고 임차인들이 선호하기 때문에 일정한 수익률을 항상 유지하게 됩니다. 네, 좋은 방의 구조란 넉넉해야 됩니다. 좀 넓어야 돼요. 요즘 찾는 손님들이 원룸보다는 1.5룸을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세대 구성을 원룸보다는 1.5룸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베란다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베란다가 없는 경우에는 옵션으로 건조기를 넣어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1.5룸이라도 분리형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엔 수납 공간이 많은 것을 임차인들은 선호합니다. 다음은 현관문 바로 앞에 중문이 있으면 높은 퀄리티와 3, 4년이 지나도 경쟁력 있는 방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좋은 방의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방이 좀 커야 되고요. 큰 방이 되기 위해서는 대지 평수가 기본적으로 80평 이상은 돼야 됩니다. 방의 종류에서도 원룸보다는 1.5룸 이상으로 구성을 했으면 좋겠고요. 오시는 손님들이 80% 이상은 1.5룸 또는 투룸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건물 취득 시 수익률이 꾸준히 유지되기 위해서는 여러 조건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도로와 대지와의 관계, 그 다음에 방의 구조와 세대 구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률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 중에서 위치 입지라든가 그 다음에 금융이라든가 수요 분석에 대해서 계속 영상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신축 건물을 취득을 앞둔 분들이라든가 임대사업, 원룸 사업을 꿈꾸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확인해 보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저는 다시 뵙겠습니다. 소액 투자로 월세부자 만들기, 여러분들과 같이 월세부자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It's time that I confessed it, what I have neglected. I stole a heart and left it break right on the floor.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가장 빠르게 정확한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소액 투자로 건물주가 될 수가 있습니다.
Regret has left me totally undone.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ll, hope this helps.